단도직입입니다. 주행보조 시스템, 그러니까 에이다스 시스템이 소비자들의 눈높이에는 맞지 않는 듯 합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이 아니고요. 일단 그리고 차선 이탈 방지 장치도 차선 이탈 경고까지만 합니다. 이렇게 차선을 넘어갈 때 계기판을 통해서 경고등을 표시해 주는 것까지만 하죠. 조향에 개입하지 않고요. 차로를 유지하는 그런 시스템도 아닙니다. 당연히 반자율 운전은 가능하지가 않죠. 주, 주행 중에 스티어링 휠에서 손을 뗀다든지 차가 조향에 개입하면서 운전자의 조향을 보조해 준다든지 차간거리를 스스로 알아서 조절해 준다든지 하는 기능이 없는 거죠. 그래서 운전은 오로지 운전자의 몫으로 남겨놓고 있는 건데요. 그래서 반자율 운전이 가능하지 않겠다라는 점이고요. 그런 점에서 주행보조 시스템이 좀 허술한 게 아닌가, 많이 부족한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소비자들의 눈높이가 예전과 같지 않죠. 눈높이가 많이 높아졌습니다. 기대 수준이 높아졌고요. 특히 어지간한 국산 소형차에도 에이다스 시스템들이 다 들어가 있는데요. 그보다 못한 수준이라는 건 어, 소비자들이 이해를 구하기가 어렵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일억 원을 훌쩍 넘는 가격임에도 불구하고 그런 편의 장비가 없다는 것, 그런 주행보조 시스템이 불완전하다는 것, 지적받아 마땅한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에이다스 시스템, 그러니까 주행보조 시스템이 편의 장비라고 알고 있는데요. 단순한 편의 장비가 아니죠. 안전과도 직결되는 부분입니다. 차간거리를 조절한다는 것, 결국 차의 속도에 개입을 하면서 필요하다면 제동에도 개입하는 거고요. 차로 유지를 하게 되면 조향에도 개입을 하면서 좀 더 안전하게 차를 움직일 수 있게 보조해주는 그런 장치들인데요. 그런 시스템들이 없다 혹은 부족하다, 불안전하다라는 점은 안전면에서도 문제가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만큼 안전하지 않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 거죠. 왜 그럴까요? 메르세데스 벤츠 국내 최고의 수입차 브랜드 아니겠습니까? 시장 점유율도 높고요. 잘 팔리다 보니까 좀 더 빡빡한 옵션 구성을 하고 있다라는 얘기죠. 소비자의 편의보다는 공급자의 입장에서, 음, 차를 판매하는 입장에서 상품 구성을 하고 있는 결과가 아닌가 싶습니다. 가격을 낮추던지요. 어, 에이다스 시스템, 주행보조 시스템을 좀 더 완성도 높게 갖추던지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기본형 트림인데요. 선루프도 없습니다. 일억 넘는 가격인데요. 기본형 트림의 상품 구성이 너무 박한 거 아닌가 싶습니다. 뭐 그래도 잘 팔린다 라는 거겠죠. 벤츠 입장에서는 상품 구성을 조금 박하게 해도 소비자들이 많이 몰린다, 아쉬울 거 없다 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메시지를 읽어주는 기능도 있는데요. 이런 겁니다.
편집장님, 저희 확인해보니 adaptive cruise control과 차선 유지 기능은 시승차에 적용 안 됐다고 합니다. 유유.
네, 이런 거죠. 자, 이 내비게이션 컵홀더에서 컵을 꺼낼 때 자꾸 내비게이션이 작동을 멈춥니다. 그래서 서로, 어, 간섭을 한다라는 얘기죠. 컵홀더와 터치패드 사이에 간섭이 생기게 된다라는 얘기죠. 이렇게 다시 또 내비게이션이 비활성화되죠. 요 홈 버튼이 터치패드 우측 상단에 있습니다. 자, 컵홀더에 손이 갈 때 이 홈 버튼을 누르게 되는 거죠. 터치패드와 컵홀더의 구성을 혹은 디자인을 다시 해야 되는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